평창 동계올림픽을 대비하기 위해 만들어진 평창역. 올림픽이 열리기 전해인 이천십칠 년 개통한 고속열차 전용역이다. 평창역에는 매일 사십여 대 케이티엑스가 선다.
여기는 평창입니다. <laughs>
평창역이 생긴 후 평창은 수도권에서도 쉽게 찾아올 수 있는 도시가 됐다.
저 서울역에서 케이티엑스 타고 왔어요. 생각보다 얼마 안 걸리더라고요.
평소에 평창은 조금 자주 찾으시는 편이신가요?
어, 생각보다 좀 멀다고 느껴지기도 하고 뭐 동계 올림픽 했다는 정도만 알아서 그렇게 크게 생각은 없었는데 여기 또 좋은 게 많다는 이야기를 들어서 오게 됐어요.
평창역이 생기기 전 평창은 가볍게 찾기는 부담스러운 먼 도시로 여겨졌다. 서울에서 자동차로 약 세 시간 거리에 있는 평창은 평창역이 생긴 이후 한 시간 반이면 찾을 수 있는 도시가 됐고, 줄어든 이동 시간만큼 더 많은 이들이 평창을 찾게 됐다. 하지만 코로나 팬데믹이 시작된 이천이십 년, 평창역을 찾던 사람들의 발걸음은 눈에 띄게 줄어들었다.
지금 많이 침체가 된 이유는 이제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저희가 지금 평창 올림픽 당시만 해도 하루 고객이 거의 천 명 가까이 이렇게 많이 찾아들 오셨는데 코로나 터지면 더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평창을 찾는 발걸음이 줄어들면서 타격은 지역의 소상공인들에게 가장 먼저 찾아왔다. 평창의 한 음식점, 지역 특산품인 황태요리를 판매하는 곳이다.
그 황태 고장이다 보니까 황태에 대한 것만 나가지, 뭐 저희는 황태 전문점이니까 따로 특별히 나가는 건 없고, 보통 일반적으로 황태를 많이 찾아요. 거기에 이제 특히나 이제 구이, 황태구이 정식을 많이 찾아요, 손님들이.
육이오 전쟁이 끝난 후부터 지금까지 대관령에서는 황태를 말렸다. 겨울이 다른 곳보다 춥고 일교차가 큰 탓에 황태를 만들기 좋은 조건을 갖춘 대관령. 대관령 일대에는 약 스무 개의 황태 덕장에서 연간 이백만 마리의 황태가 생산된다. 지역의 자연과 이곳에 정착한 사람들이 만들어낸 음식. 사람들에게 황태 요리는 평창에 오면 꼭 먹어야 하는 음식으로 각인됐다.
맛있어요. 아, 저희 되게 여기 오랜만에 왔거든요. 몇 년 전에 오고. 근데 많이 바뀌어서 새롭긴 하는데 예전 그대로 그 맛이, 맛이 있어요. 집 그냥 황태구도 쫄깃쫄깃하고 되게 맛있어요.
음식의 맛은 변함이 없지만 식당의 분위기도 상황도 예전과는 많이 달라졌다.
코로나가 많은 충격을 받았죠. 근데 이제 아직까지도 뭐 낮았다기보다는 그냥 조금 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왔다고 봐야죠.
매년 수많은 관람객을 모으며 대한민국 대표 축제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송어축제와 눈꽃축제 역시 이 년째 열리지 못했다. 축제를 기대하고 있던 시민들에게도 축제 시즌 동안 북적이던 상가들에게도 타격은 컸다.
이천십구 년 마지막에 개최된 평창 효성문화제만 보더라도 이십구만 명이 우리 군을 차-, 방문을 했는데요. 축제 기간 십 일 동안 우리 군에서 쓰고 간 비용만 산출하더라도 이백삼십억이라는 엄청난 규모의 금액을 쓰고 갔습니다. 이것만 봐-, 보더라도 지역 축제가 지역에 미치는 영향은 상당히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던 관광지들 역시 코로나의 영향을 벗어날 수 없었다. 평창군 대관령에 위치한 한 목장. 무려 천만 제곱미터, 월드컵 경기장 오백 개 크기와 맞먹는 규모의 체험 목장이다. 대관령의 깨끗한 자연과 다양한 동물을 만날 수 있는 매력 때문에 코로나 전까지만 해도 연간 이십만 명이 다녀갈 정도로 인기 있는 관광지였다. 특히 동물을 만날 기회가 적은 요즘 아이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프로그램은 양 먹이주기 체험. 양을 직접 만지고 교감할 수 있어서 많은 이들이 찾고 있다.
아, 여기 아이들하고 먹이 주기 체험하려고 왔어요. 그냥 저희가 원래 여행을 되게 자주 다녔는데 코로나 이후로 잘 못 다니다가 이제 평일이고 하니까 한적하게 나왔는데 사람도 없고 그냥 잘 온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냥 평창은 서울에서 오기에도 지리적으로 멀지 않고 음, 생각보다 교통이, 교통편이 이제 고속도로가 잘 되어 있고, 그러니까 거리가 오기가 괜찮은 것 같아요. 비교적 강원도 중에서 평창이 조금 지리적으로 가깝기도 하고 이런 먹이주기 체험이나.
푸른 자연과 살아있는 동물보다 회색빛 건물과 스마트폰이 더 익숙한 아이들에게는 오랜만에 만난 선물 같은 하루였다.
조용하던 목장에서 작은 소동이 벌어졌다. 평화롭던 양사에서 들리는 기계음과 어쩔 줄 모르는 양들의 울음소리. 오늘은 일 년에 한 번 양털을 깎는 날이다. 양털은 사람의 머리카락처럼 계속 자라는 털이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깎아줘야 한다는데, 그래야 털 사이에 기생충이 생기는 것도 예방하고 새끼 양들이 엄마 젖을 찾기도 쉬워진다.
아, 예, 대부분 삼월 중순부터 사월 말까지 다 깎아요. 어, 조금 더 있으면 너무 더워지니까, 예, 또 파리 모기가 생기면 또 털이 너무 짧으면 양들도, 예, 힘들거든요. 아, 이제 겨울에 추우니까 놔뒀다가 이제 더워지기 전에 미리 깎아야죠.
양들도 잠시는 고생했겠지만 무거워진 털옷을 벗고 한결 가벼워진 몸으로 봄을 맞을 준비를 하고 있다. 이곳 목장에서 최근 가장 주목받고 있는 건 양이지만 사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주로 소를 키우던 목장이었다. 지금도 목장에는 사백여 마리의 젖소를 사육하고 있다.
초창기에는 저희가 이제 그, 그 홀스타인 젖소를 외국에서 입식을 해가지고 이제 번식시키면서 최대 이천 마리까지는 키웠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뭐 주변에 뭐 그 체험 관광 목장들 시작되고 뭐 정부에서도 이제 체험 관광 목장 장려를 하고 그래가지고 저희도 이제 십사 년도, 이천십사 년도부터 시작 개방을 했었어요.
가난했던 천구백육십 년대 정책적으로 만들기 시작한 대관령의 목장들. 유제품 생산을 위한 낙농 목장이었지만 유난히 겨울이 길고 추운 탓에 사실 젖소를 키우기에 적합한 환경은 아니었다. 대신 건초를 만들기 위해 조성한 초원과 대관령 자락의 풍경은 자연을 찾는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오십여 년간이나 일반인에게 공개되지 않고 굳게 닫혀 있었던 목장의 풍경은 체험형 관광 목장으로 개방한 이후 지난 십여 년간 급격한 변화를 맞이하고 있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일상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 경험을 전하고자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목장 내 곳곳을 재정비했다.
거리상으로 이제 남부나 이런 데보다는 저희가 또 오기가 근접성이 생각보다 좋고요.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자연하고 가깝다 보니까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측면이 더 좋았지 않았나.
한때는 한 해 이십만 명이 이곳을 찾을 정도로 인기 있던 여행지지만 이곳 역시 코로나의 영향을 피해갈 수는 없었다. 코로나 이후 이곳을 찾는 이들은 사분의 일 수준으로 떨어졌다. 하지만 이제 이들은 코로나 이후를 준비하고 있다.